안녕하세요. 장발총각입니다. 우리들은 다 이중잣대를 가지고 남을 판단하고 그리고 자신을 돌아보죠. 이것은 남녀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바람을 피우는 거는 정당한 이유가 있지만 내 파트너가 바람을 피우는 것은 어떠한 경우라도 절대로 절대로 용서하지 못하죠. 보통 보면 남자들이 여러 명의 여자와 관계를 맺는 것은 여자들이 여러 명의 남자와 관계를 맺는 것보다 사회적으로 조금 더 용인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 당연히 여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내로남불 참 뭐 같죠. 하지만 지구에서 가장 성평등 지수가 높은 노르웨이에서조차 이런 내로남불은 흔히 관찰되곤 합니다. 최근에 약 40여 개의 문화권에 속한 남녀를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게 되면 외도나 바람의 칼끝에는 남자보다는 여자가 딱 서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008년도에 3명의 사회과학자들이 이러한 의문을 갖습니다. 도대체 어디까지 성관계로 봐야 되는가? 이들의 연구에 따르면 연인 관계에 있는 남자들 중에서 41%는 구강성교, 그러니까 오랄이죠. 오랄도 성행위로 볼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자신의 연인이 다른 남자와 오랄을 했다고 쳐. 그러면 과연 이것은 성관계로 볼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예라고 답한 남자의 비율이 무려 65%까지 올라갔죠. 간단히 말해서 단순한 질문에는 41%만이 예라고 답했지만 만약에 너의 여자가 다른 남자의 거시기를 물고 빨고 했으면 그것은 성관계니? 라고 물었을 때 이 답의 비율이 61%까지 팍 올라갔다 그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점은 여자들의 경우에도 남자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연구에 참여한 여성들 중에서 구강성교도 성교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36%의 여성들이 예라고 대답을 했죠. 이거는 남자하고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파트너가 다른 여성과 헐레벌떡하고 있다면 이것은 과연 성관계로 간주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예라고 답한 여성의 비율이 62%까지 팍 상승했죠. 결론적으로 성관계에 있어서 혹은 육체관계를 동반한 바람불륜 외도에 있어서 내로남불의 경향은 남자나 여자나 짜다실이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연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지요.
즉 나는 되고 너는 안 돼라는 이러한 내로남불의 성향, 그리고 이것을 둘러싼 우리가 지금까지 늘 그럴 것이라고 믿었던 편견, 그러니까 여자보다 남자가 더 심하다, 이것과는 그 맥을 같이 하고 있지는 않죠. 따라서 남녀 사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흔한 오해, 그리고 이로 인한 갈등 상황을 우리는 이런 연구를 통해서 조금 더 이성적으로 들여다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는 해도 외도에 있어서는 남자보다는 여자가 더 많은 비난을 받는다라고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죠. 하지만 이것은 속을 잘 들여다봐야 됩니다. 많은 문화권에서 여자들이 남자의 외도를 발견했을 때 남자보다는 그 상간녀라고 하죠. 상대 여성을 더 비난하는 경향이 굉장히 자주 발견됩니다. 물론 바람핀 남자도 경멸의 대상이기는 하지만 그 정도가 상간녀에 비해서는 훨씬 약하죠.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답은 매우 간단합니다. 동성 간의 경쟁, 즉 여자와 여자 간의 경쟁에서 우리는 그 이유를 찾아볼 수가 있죠. 남자들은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다른 남자들과 경쟁을 합니다. 하지만 여자의 경우 성과 번식이라는 영역에 있어서 동성 간의 경쟁, 즉 여자 대 여자의 경쟁을 오히려 남자보다 훨씬 더 치열하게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자신의 영역을 침범하는 다른 남자들에게 날카로운 송곳니를 아주 거침없이 드러내지만, 여자는 자신의 남자를 콕콕 찔러대는 다른 여자들에게 날카로운 발톱을 드러내는 것이죠. 남자는 여자를 따라다니지만 여자는 남자의 자원을 따라다닙니다. 그렇기에 내 남자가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웠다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왔어야 될, 그리고 나의 자식에게 왔어야 될 그 자원 중에 일부가 중간에 누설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결국 여적여, 여자의 근본적인 경쟁자는 여자입니다. 따라서 자기 경쟁자들의 성적인 평판에 흠집을 가하는 모든 행위들은 결국 자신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아주 좋은 전략이 될 수가 있죠. 본능이든 아니면 진화의 결과든 우리가 아무리 도덕적이라고 주장을 한다 하더라도 결국 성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 모두는 어쩌면 위선자는 아닐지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